예, 이동하고 좀 한번 모여서 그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우리 학생들도 많이 봤으면 좋겠다. 이거 파종 영상이니까.
예. 파종, 파종. 길상은 파종하고 여기는 누가 안 담아? 승희, 승희 씨.
국장님이 스위치
아, 그래? 그러면 담아봐요.
앞으로 오세요.
다 빨리 오세요.
여기 시연을 보여주셔서요.
좀 넓게 넓게 쓰면 좋겠어요. 네.
그, 저 장소와 좀 협소합니다. 그 여러분들 보시게 하려고 제가 일부 품목을 좀 빼놓고 오늘 파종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우리 때문에 시연 파종 자동하는 그 파종 기기를 이용해서 시연하는 걸 시연해 주신다고 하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육묘를 할 때, 육묘뿐만 아니라 화훼를 보통 재배할 때 주로 많이 쓰는 게 인공상토예요.
네.
예전에는 말씀드린 대로 흙이나 아니면 정말 열악할 때는 연탄재를 부셔서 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인공상토, 그, 저 북미나 아니면 유럽 쪽에서 피트 모스를 이용해 가지고 만드는 것, 아니면 동남아시아 쪽에서 그 코코피트라고 하죠. 코코넛 줄기를 이용해서 하는 것. 저 앞에 보이면 흰색 포대가 보이죠?
음.
저게 이제 저는 저 캐나다산을 씁니다. 화이트 피트라고 해가지고 거슨 상토를 믹서해서 그 수분을 물과 함께 혼합을 하고요.
음.
그다음에 요게 이제 필러인데 그 충진기예요. 상토를 충진하는.
네.
자, 이렇게 보이면 이게 트레이라고 하거든요. 트레이. 요 트레이 같은 사이즈의 트레이에 흙을 균일하게 담기 위해서, 상토를 균일하게 담기 위해서 요 기계를 씁니다. 지금 이제 나오는 과정은 충진하는 과정이고요. 이게
충진을 왜 하는?
네.
흙을 담는 과정. 그러니까 아, 저희가 보통 쓰는 게 이게 트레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묘, 묘판이잖아요. 묘판. 묘판인데 이게 규격은 이게 이백팔십팔 개의 셀이 있습니다. 구멍이 이백팔십팔 개라는 거거든요. 근데 가로 세로는 규격은 똑같고 이백 개일 수도 있고 오십 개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규격이 똑같겠죠. 그래서 여기는 균일하게, 그러니까 저 근권을 아주 균일하고 건강한 근권을 형성하기 위해서 균일한 상토를 충진하는 그런 과정을 여기서 겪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이 충전을 하지 않으면은 그냥 상토를 담았을 때는 이게 이제 그 높낮이가 틀려요.
어.
근데 작물이 자라면서 그 기간 동안에 물을 주잖아요. 물을 주면 가라앉습니다.
음.
근데 균일하게 가라앉지 않으면 묘종이 어떻게 돼 있어요?
어.
균일하게 안 크죠.
음.
이 충전 작업이 베이스 작업 중에 가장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음, 맞죠.
네.
역시 최 사장님이.
<laughs> 영업하시는 분이네.
<laughs> 네,
<laughs> <laughs>
여기서 충진을 다 하고 나면 이제 파종을 하게 됩니다. 파종, 파종을 옮겨갈까요?
네네.
네.
파종 한번 해보시죠.
자, 조금만 약간 뒤로 해서 이제 파종기 쪽에 파종을 한.
요게 복토거든요. 복토. 파종을 한 다음에 복토라는 게 있고 복토를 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커버링을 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설명드릴 때 안발화 종자를 커버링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 해보면 안발화 종자뿐만 아니라 커버링이 필요한 것들은 합니다. 그러니까 광발화 종자 하더라도 그렇게 했을 경우에 육묘라든가 아니면 재배하기가 편한 것들은 도리어 커버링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광발화 종자는 저 복토를 하지 않고, 어, 안발화 종자는 복토를 하는 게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 관수기를 지나서 이제 휴면에 들어가 있던 종자를 복토를 하고 물을 뿌려서 발아시 들어가게 있는데, 발아시는 이따 제가 맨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리게 될 거예요.
음.
파종 한번 해주시겠어요?
우리 좀 계속 계속 한번 볼까요?
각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번 보세요. 파종, 파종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위에서도 볼까요? 네. 앞에 좀 맞춰서
이렇게, 예, 가까이 가서 보셔도 됩니다.
조금 앞으로 와서
가까이 가서 봐요, 학생들은. 충북대도 오셨네? 교, 교수님 어디?
음.
차별하시는 거예요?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음.
박성 교수님 안, 안 오셨습니까?
아, 네네.
아, 그래서.
눌러주고 눌러주고 여기서 파종을 하나씩 떨어뜨리고.
어, 이제 세대가 이슈입니다.
종자 들어갔어요? 종자, 예.
저도 다 예, 이슈가 갑니다. 백 교수님이 지도 교수님이세요?
저기 보시면 종자를 물고 있죠?
네네.
하나씩.
아, 그러세요?
하나씩
예.
아, 지도 교수님이세요?
들어가고요.
그리고 one cell one seed예요.
그러네. 두 알 들어가면 내가 친해.
떨어지는 거.
쳐서 하나씩 만들어주고.
<laughs>
하나씩 만들어주고. 어,
궁금하신 분은 이렇게 교대교대 한 번씩 돌아서 보셔도 됩니다.
네, 한번 보세요.
가까이 가서 한번 보세요. 그럼 파종하는 거.
아, 얘는 복도를 안 하네.
이거 복토까지 가나요?
김치다 복토가 한다네?
복토까지 가요?
예, 예, 복토까지 갑니다.
아, 복토까지 가고요.
예, 잠깐만요. 예.
이제 마지막 관수 미스테이션 살포해서 이제 여기도 가네.
예, 오케이.
우리 급들도 다 여기 와서 파종해서 갔어요. <laughs>
아니요.
아, 여기 복토까지 했네. 아까는 복토를 안 하고.
본인이 사죠. 본인 교수님 사죠.
복토는 그 뭐 질석 같은 걸로 이거 쓰는 거예요?
예, 질석입니다. 예, 질석입니다.
그렇게 질석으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같은 상태로 안 하고?
아, 질석은 이게 저 버미큘라이트잖아요.
네네.
수분 흡수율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가볍고, 그래서 저희가 핸들링하기가 아주 편해서 다른 걸 안 하고 질석만 가지고 합니다.
네. 아, 예. 그리고 복토가 됐는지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기도 하고요.
음.
또 일부 루피너스라든가 아니면 그 외 몇 가지, 예를 들어 가지고 박과류 같은 경우엔 굉장히 세력이 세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저 조경용 박 같은 경우에 파종하게 되면 그럼 질석을 할 수가 없어 가지고 그런 경우는 상토 가지고 합니다.
아까 질문 중에 드럼으로, 드럼으로 이제 종자를 이렇게 붙이잖아요. 그 드럼에서 종자를 붙이는 방식이 뭐예요? 진공으로 당겨서 압력으로.
네네네네.
그렇죠?
vacuum, vacuum으로 하죠.
어, vacuum으로 종자가 있고 드럼이 돌아가는데 거기에 구멍이 있어서 거기서 vacuum으로 공기를 당기면 얘가 하나씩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기계도 이미 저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 거라서 어, 제 위치에 가면 센서가 있어 가지고 vacuum으로 흡입을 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 떨어질 장소에서는 vacuum이 힘을 놓고 불어주게 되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계가 세팅.